안녕하세요, 부자친구입니다. 이번 시간 라온텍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욕심 없이 하루에 오 퍼센트씩 여러분들 꾸준한 수익 단기로 좀 챙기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해 온 게 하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라온텍이 이렇게 신고가를 새로 쓰면서 우리 주주님들 기대감 더욱더 이렇게 키워가고 있는 만큼 뭐 이전에 여러분들 만원선 부근에서 이렇게 딱 묶여 계신 분들도 지번 이번 이 파동에서 확실한 수익으로 이탈하실 수 있도록 지금부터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은요. 먼저 백오십억 규모의 이 전환사채 발행 공시 이후에 이런 상승을 추가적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거잖아요. 자, 이게 표면 이자율이 영 퍼센트, 만기 이자율도 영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무려 지금 이 시총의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백오십억을 빌려주는데 이자 한 푼 안 받고 이렇게 투자를 했다는 거고요. 당연히 얘네가 무료 봉사할 이유는 없는 거고, 이걸 나중에 무조건 어, 주식으로 전환해서 자, 훨씬 더 커다란 수익을 챙기겠다, 그런 의도가 지금 명확한 거고, 그만큼 이 라온텍의 주가 상승에 대한 계산이 어느 정도 섰다는 거죠. 그리고 이 전환 청구 기간도 보통은 이 년 정도가 대부분인데 지금 일 년으로 굉장히 짧다는 거. 자, 이것도 역시 포인트고요. 그래서 지금 뭐 업황이라든지 뭐 테마가 지금 확실히 우리 라온텍이 시장에 부합하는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미 이렇게 차근차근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딱 이 자리까지 올려둔 그 이유가 분명하게 있다는 거고요. 제가 이런 추세적인 상승 끝에 마지막에 정말 급등 랠리를 만들 이 호재, 이게 하나 있다. 계속 지금까지 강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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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고 있는데, 자, 지금 이런 기대에 찬 이런 매수세와 급등에 따른 차익 매도세가 공존을 하면서 앞으로 더욱더 이렇게 지금보다 훨씬 큰 변동성을 키워갈 거란 말이죠. 자, 그때 우리 주주님들 막연한 기대만 가지고 투자하지 마시고요. 이 우려를 확실하게 좀 지워낼 수 있는 이 호재, 자, 이거를 좀 알고 미리 대응하신다면 확신을 더욱더 갖고 여러분들 보유하시면서 매매하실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확보한 호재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들 같이 보유를 하시고, 매매 타점도 단순히 뭐 지지선, 저항선 이런 거 말고요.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를, 자, 이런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 계산을 해서 수익을 정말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좀 해왔거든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먼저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보유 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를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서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왔어요. 한마디로 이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어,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계산해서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어, 제가 호재 내용 오 번 페이지에 제가 확보한 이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일정까지도 자세하게 지금 적어놨는데, 자, 이 호재를 세력이 이제 마지막에 터트리면서 마지막에 급등 랠리를 만들 텐데, 그 전에 당연히 이런 식으로 큰 흔들기 이후에 호재 터트리면서 올라가겠죠.
이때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 편안하게 하실 수 있도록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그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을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각각 어, 맞는 거에 따라서 자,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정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 이걸 미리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커질 변동성에 오히려 기회로 삼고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이 가장 중요해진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요. 이 종목명 라온텍 세 글자 간단하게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고요. 더 이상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이용해서 세력 등에 올라타서 이렇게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여러분들 매수가 매도가부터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에 확보한 호재 정보까지, 자, 이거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무료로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터지면서 마지막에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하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자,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지 마세요. 정말 훨씬 더 큰 수익 왜 가져갈 수밖에 없는지 파일 확인해 보시면 명확하게 확인 가능하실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어, 문자 라온텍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여러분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면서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하루에 이거 오 퍼센트씩 어떻게 하면 꾸준하게 단기 수익 좀 챙기실 수 있을지 제가 이거 여러분들 같이 공유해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세 시부터 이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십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있지 말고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